아, 네, 청소년의 밤, 청년의 날 축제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예! 예!
아,
오늘 지금 서울은 다행히 비가 안 오네요. 저희가 밑에 오늘 아침 밑에 갔다 왔는데 밑에는 태풍 때문에 비가 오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서울은 다행히 날씨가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날씨 요즘 너무 좋지 않나요?
네, 여러분들이 다 좋네요.
<laughs> 아니, 다들 너무 반응도 잘해주시고 열심히 박수도 쳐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신나게 무대를 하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같이 즐겨주세요.
네. 네, 다음 곡은 저희 데뷔곡 짱쿵쾅인데요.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.
네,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어, 당연하죠?
우와.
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희도 신나서 더 무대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 여러분 최고!
최고!
아쉽게도 저희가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.
어, 아, 아쉽다.
아, 아, 저희만
아쉽다. 아쉽다. 아쉽죠? 아쉬, 아쉬운 함성 발사 시작! 아, 감사합니다. 저희도 너무 아쉬워요.
너무, 너무, 너무 착하시다 진짜.
감사합니다.
여러분 기억할게요.
청년의 날 기억.
청년이신 분!
와.
오.
역시 청년의 날 행사. <laughs> 네. 역시.
저희, 저희, 저희도 다 청년이잖아요. 저희
쥐어 짜내는 멘트.
아니에요, 진심. 지금 청년의 날 행사잖아요. 맞죠, 여러분? 그럼 여러분 다 청년이에요.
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저희도 이제 미성년자가 다 없어졌잖아요.
맞아요.
맞아요.
저희 없어진 게 아니고 컸잖아요.
아, 없어졌다뇨?
아, 없어진 게 아니고 자랐, 자랐거든요.
자라났거든요.
자라났거든요. 청년으로.
청년으로, 청소, 네, 청년으로 자라났.
네. 네, 청소년에서 청년으로 자라나서 또 기념으로 불러주신 게 아닌가. 그렇죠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저희가 오늘 청바지는 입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바로 청바지입니다. 그건 바로 청춘은 바로 지금이다!
청바지! 예!
아, 여러분들 정말 착하시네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, 그럼 또 청년이면 핫하게 놀아야죠.
맞아요.
다음 곡 I'm So Hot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같이 즐겨주세요.
저 충, 충격이 안 가시는데.
청바지! 청바지!
모모랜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 카메라 감독님 내 파트만 왜 맨날 밑에서 잡아줘요? 나빠요.
안녕.